꽃게 일 킬로그램을 준비해서 반토막을 내주세요. 껍데기에 붙어있는 내장도 모두 먹을 거니까 버리지 마시고요. 다리 끝에 먹을 수 없는 부분 모두 제거해주세요. 아가미도 싹 제거해줍니다. 꽃게 왕발은 그나마 살이 있는데도 먹기 힘든데요. 이렇게 연결 부위를 가위로 잘라주시면 먹기 좋습니다. 베트남 고추 여섯 개 준비해서, 어, 쫑쫑쫑 썰어주시고요. 청양고추 두 개도 준비해주세요. 베트남 고추 없으시면은 청양고추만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대파도 한 뿌리 준비해서 다져주세요. 생강 엄지손가락만한 크기를 곱게 다져주세요. 물 육, 계란 두 개에 물 육십 밀리리터 넣어서 잘 풀어주세요. 양념을 해주겠습니다. 설탕 일 테이블스푼과 일 티스푼, 진간장 일 테이블스푼, 굴소스 이분의 일 티스푼, 생강 이 티스푼 넣어주시고요. 다진 마늘 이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. 달군 팬에 식용유 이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시고 비린내가 나지 않게 미림 백 밀리리터를 넣어서 잘 섞어준 후에 쉽게 익을 수 있게 뚜껑을 덮어서 익혀주겠습니다. 한 번씩 뚜껑을 열어서 뒤적여 주세요. 게가 다 익은 걸 확인하려면 이 내장이 이제 걸쭉해져요. 다 익어서요. 그리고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. 모두 건져서 따로 보관하시고요. 가염버터 사십 그램을 넣어서 녹여준 후에 준비해두었던 향신채를 모두 넣어서 함께 볶아줍니다. 이때 카레가루 이 티스푼도 함께 넣어서 볶아주세요. 여러분, 이 맛은, 어, 푸팟퐁커리 맛과 거의 비슷해요. 정말 맛이 좋습니다. 이 향신채를 볶을 때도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요. 익혀둔 게를 함께 넣어주세요. 그리고 양념장도 함께 넣어서 섞어주세요. 양념이 잘 섞이면 그 다음에 계란물을 넣어서 한 번 더 익혀줍니다. 조금 매콤하게, 어, 드실 분은 후춧가루를 조금 넣어주세요. 이분의 일 티스푼 넣어줬습니다. 완성이에요. 이렇게 밥 위에 반찬으로 드시면 정말 맛이 있고요. 태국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정말 맛있다고 느끼실 거예요. 저는 물론 태국 음식을 좋아하고요. 게 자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인데 게로 만든 요리 중에 정말 최고였던 것 같아요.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